아니, 너희들은 김건희 없으면 어떻게 사니? 지난 정권 때도 맨날 김건희 특검, 김건희 특검 날마다 나와서 김건희 얘기만 하더니 정치를 하라고 뭐하는 들이야. 지금 특검하잖아. 들어갔어. 남편까지 다 불쌍한 여자 됐어. 밥도 못 먹는데. 근데 또 이재명 대통령을 죽이려고 했다. 작작해 들아. 강자의 관용이란 게 있잖아. 잘했다는 게 아니야. 잘못해서 벌 받는 사람한테. 아니, 범죄 혐의도 많아. 거기다 또 씌우고 또 씌우고. 그 뭐하는 들이야. 너희들의 그 잔인성에 살기 좀 봐. 그 개미움 좀 봐. 그렇게 자빠져서 지금 피 흘리고 있는 사람한테 한 번 더 망치로 내리치는 잔인성. 그 한 대로 그대로 받을 거예요. 그래서 국민한테 미움받을 거야. 너희들 지난 정권 때부터 그랬잖아. 아무리 미워도 그렇지 작작해. 지금 다 털리고 이제 감옥에서 무기징역 받게 생긴 사람한테 그러고 싶니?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죽임당할 뻔한 건 김건희 여사 문제가 아니야. 이재명 대통령의 무의식을 봐야 돼. 가해자 피해자가 워낙 세게 있어요. 죽이고 싶은 가해자가 센 만큼 죽임당할까봐 두려운 피해자도 센데 그걸 인정 안 하니까 흉기 피습당했잖아. 무의식을 봐야지. 가해자 피해자인 사람을 갖다가 대통령으로 올려놓고. 그래서 지금 나라 꼴이 이런 거야. 미국에서도 그냥 뜯어 처먹으려고 계속 가해자를 하고. 그냥 이재명의 피해자 때문에 온 국민이 피해자가 되게 생겼는데 어디다 야 들아. 계속 가해자 짓을 하고 자빠졌어. 위대한 대한민국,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.